셰익스피어 로맨스극 Last Plays 새롭게 읽기. 폭풍 저 너머 음악이. 글 김한 동국대 명예교수. 번역 김재남, 김한. 나레이터 이상희. 낭송 극단초인. 영상편집 제작 김광영. 라이언즈 오픈랜드. Life is lasting storm. 인생은 지속적인 폭풍. 인간은 폭풍치는 바다 위에 선 항해자.
얘야, 너 언제부터 그렇게 노래로 가득 차게 됐니?
아저씨가 회초리를 두 따님들에게 쥐어주고 바지를 내렸을 때부터예요. 그때 그들은 너무 기뻐서 울었고 저는 너무 슬퍼서 노래 부르게 됐죠.
인간이 눈이 아닌 귀를 통해 세상과 우주에 대한 궁극적인 비전에 도달하는 것은 특히 셰익스피어의 극작 4기 중 마지막 극들인 로맨스 극들에서 클라이맥스를 이루고 있다. 극작가로서의 셰익스피어의 3기에 해당하는 비극기 이후 10여 년의 공백 끝에 나왔던 페리클레스를 필두로 심벨린, 겨울 이야기, 태풍 등의 소위 말기극에서 무대 위의 등장인물들과 관객에게 요청되는 들음의 몫은 특히 두드러지며 갈수록 음악의 사용은 증대되고 있다. 페리클레스를 필두로 한 이 마지막 네 편의 희극들에서 셰익스피어가 주로 음악을 사용하는 목표는 클라이맥스나 핵심적인 장면들을 강조하거나 힘을 부여하기 위함과 초자연적인 요소들을 인지하도록 만드는 것이라고 보는 마이클 롱의 견해는 타당성이 있다. 또한 음악을 통해 어떤 추상적인 사상을 상징해주기도 하는 말기 극이 구성되는 핵심적인 주제는 신적인 섭리와 연관되어지는 어떤 초월적인 진리에 대한 인식이다. 일찍이 베니스의 상인에서 천체들이 돌 때 연주하는 음악에 대해 다음과 같이 묘사되고 있다.
저기 보이는 아무리 작은 별도 궤도를 돌며 천사같이 노래하지 않는 건 없소. 눈이 맑은 애기 천사들에게 언제나 소리를 맞추어서 말이오. 불멸의 영혼 속에는 다 저런 화음이 있는 것이오. 그러나 그 영혼은 썩고 말이 진흙 같은 살에 쌓여 있어서 그런 화음이 우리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 것이오.
어떤 작은 천체도 움직일 때 천사와 같은 노래를 연주하지 않는 것이 없다. 그러한 조화로운 화음은 또한 불멸의 영혼 속에 자리한다. 그러나 이 천체들의 피타고라스적인 음악은 결코 영혼이 부패의 진흙탕 같은 육체의 껍질에 덮여 둔탁해진 인간의 귀에는 들리지 않는다. 셰익스피어의 마지막 네 편의 희극들인 로맨스 중 첫 극에 해당하는 페리클레스에서 페리클레스가 겪었던 몇 차례의 폭풍우는 그에게서 아내, 딸, 조국 등 가장 소중한 것들뿐 아니라 말을 잃게 한다. 인생에서 의미 있는 것을 다 잃은 페리클레스에게는 이 우주에서 더 이상 들음을 필요로 하는 것도, 더 이상 함께 나눌 만한 말도, 대화를 나눌 만한 가치 있는 상대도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이제 그는 철저히 자신의 침묵 속에 홀로 매몰된다. 이러한 그의 닫혀진 귀를 여는 것은 그가 전혀 예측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잃었던 딸 마리너와의 기적적 해후를 통해 그의 귀에 와 닿았던 그녀의 노래였다. 음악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연민, 사회적 관계의 구축을 표방하면서 마리너를 통해 대변되는 이른바 여성적인 원칙의 궁극적인 조화로운 성취를 가져오며 자양분을 공급하고 치유하는 특수 효과를 제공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메릴린 프렌치의 지적대로 음악의 이러한 기능은 셰익스피어 로맨스극의 공통적 특징이 되고 있다. 기적 이야기는 결국 청중에게 이야기로서 들려지는 것이다. 생이 가져왔던 기적에 대해 마리너가 이야기할 때 페리클레스에게 요구되는 것은 오직 듣도록 귀를 여는 것뿐이다. 마주한 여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게 된 이제 그는 벅찬 감동으로 소리친다. 들려오는 이 기적과 같은 이야기는 그의 귀가 감당할 수 없을 지경이다. 오, 잠깐 멈춰주오. 이것은 무딘 잠에 빠진 슬픈 바보들을 우롱하는 가장 희귀한 꿈이요. 그는 고백한다. 네가 너를 낳은 아비를 다시 태어나게 하는구나.
천체의 음악이야. 들어봐라, 마리너야. 오, 희귀한 음악이로군.
진정한 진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귀가 열린 지금 그는 천상의 음악을 들을 수 있게 된다. 또한 눈앞에 벌어지는 직시하기 어려운 이 현란한 광경에 마주하여 귀와 입이 열린 이제 페리클레스는 같은 공간에 마주한 인간 헬리케이너스가 들을 수 없는 천체들의 음악을 듣는다.
하도 기뻐서 눈이 어지럽군. 내 딸에게 신의 축복이 있기를. 아이, 헌데 저 소리는 아니, 무슨 음악이지?
응? 제 귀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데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고?
페리클레스가 천체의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이 시점이야말로 이 극의 클라이맥스다. 그것은 동시에 알레고리상의 클라이맥스이기도 하다. 또한 그것은 페리클레스가 한평생 거쳐온 그의 천로 역정이 끝나는 곳이기도 하다. 그의 여정의 끝에 이제 그는 천상의 도시를 본다. 이 성취는 천체들의 음악으로 상징되며 그의 눈이 볼 수 있는 마지막 결정적인 성취는 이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의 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심벨린에 등장하는 음악은 상당한 변화를 보여주는 동시에 초기 희극들에서 사용된 음악적, 극적 기교들을 상기시키고 있다. 초기 희극들에서 사용된 음악적 기교들을 반복하는 점에서 과거로의 복귀를 보여준다고 볼 수 있는 한편 멜로드라마적인 어조와 더불어 특정한 에피소드에 페이소스를 첨예화하기도 한다. 2막 2장에서 이모겐의 방문 앞에 클로턴이 깔아놓는 오바드는 베로나의 두 신사에서 부적절한 연인으로서의 트루리오를 성격 지우는 실비아의 창 아래서 그가 부르는 노래 누가 실비아를 연상시킨다. 셰익스피어가 창출한 이 빼어난 노래의 아름다움은 이 음악을 소개하는 음란한 말장난과 음악을 도입하는 그의 목적을 드러내는 클로턴의 말들과 대비를 이루며 이 대비는 또한 클로턴의 야수성과 이모젠의 순수성과의 극적인 대조를 직접적인 서술보다 훨씬 더욱 첨예화한다.
벌써 날이 샜나 보군.
예, 날이 샜습니다.
악사들이 왜 이렇게 늦어지는가? 빨리 좀 와주었으면 좋겠어. 공주에게 아침 음악을 들려주는 게 좋을 거라고 하더군. 틀림없이 효과가 있을 거라는 거야.
악사들 등장.
음악을 해다오. 자네들이 손가락의 작용으로 공주를 움직일 수 있다면 되는 거야. 혓바닥도 써보자고. 그래도 소용이 없다면 집어치우는 거지. 하지만 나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테야. 먼저 아주 멋들어진 걸 해다오. 그리고 나서 훌륭한 가사를 붙여서 아주 신나는 곡을 연주하는 거야. 그리고 공주의 반응에 맡기자고. 아, 종달새는 하늘의 문간에서 노래하고 피버스는 솟아오르네. 태양의 신의 망아지들은 술잔 모양의 꽃잎 안에 맺힌 이슬로 목을 축이기 시작하네. 졸리운 금잔화는 황금빛 눈을 뜨기 시작하네. 아름다운 것이 뜻대로 되는 공주님. 자, 이제 일어나세요, 공주님. 일어나십시오. 이제 됐어. 자, 돌아가라고. 이제 효과가 있다면 자네들의 음악을 좀 더 높이 평가해 주지. 그렇지 못한다면 공주의 귓구멍에 고장이 있는 거지. 글쎄, 말총이니 송아지 창자니 고자의 목소리까지 동원해서도 효과가 없는 셈이 되니 말이야. 음악으로 공격해봐도 전혀 반응이 없구나.
심벨린은 음악 자체가 지니는 내재적이고도 상징적인 힘들의 평온하면서도 더욱 심오한 사용을 통해 또한 초기 희극들의 음악 사용법에서 뚜렷하게 두드러지던 숭고함과 빼어남이 강화되도록 해주는 새로운 기교를 창출함으로써 한낱 영리한 무대 기법 이상을 넘어서는 음악의 역량을 강조해주고 있다. 이 극의 대단원은 페리클레스에서처럼 제신들은 궁극적으로 자비로움을 보여준다. 포스추머스는 이모젠과 재회하고 심벨린은 잃어버렸던 그의 두 왕자들을 찾고 벨라리우스와 이아치모는 용서되고 사악한 왕비는 죽음을 맞이한다. 극이 평화와 보편적인 사랑 속에서 끝날 때 괴로움에 끄달리는 차 안의 세계의 필멸의 존재들인 인간들에게 신비로운 평온을 가져오는 소용돌이 저편으로부터의 음성의 동반자로서 음악이 울려 퍼진다.